오늘 오월 이십일, 과연 어떤 띠가 대박의 기운을 타고났을까요? 누구는 금전운이 반짝이고 누구는 말 한마디에 사고 날 수도? 띠별 운세, 지금부터 순서대로 알려드릴게요. 쥐띠. 머리가 아주 잘 돌아갑니다. 중요한 결정은 지금이 딱. 단, 말실수는 오해로 이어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행운의 색은 파랑, 숫자는 삼. 소띠. 주변 도움도 따르고 생각지 못한 돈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무리한 체력 사용은 피하세요. 행운의 색은 초록, 숫자는 육. 호랑이띠. 기회가 올수록 겸손한 태도가 더 큰 복을 부릅니다. 특히 말조심, 감정조절이 오늘의 키포인트예요. 행운의 색은 흰색, 숫자는 일. 토끼띠. 감성이 풍부해져서 예술적 활동에 좋은 날. 그런데 작은 말에도 상처받기 쉬우니 스스로 감정을 잘 다독여야 해요. 행운의 색은 보라, 숫자는 칠. 용띠. 주인공은 바로 당신일지도 몰라요. 스포트라이트가 쏟아지니 자신있게 행동하세요. 단, 너무 튀는 행동은 오히려 반감을 살 수도 있어요. 행운의 색은 빨강, 숫자는 구. 뱀띠. 그동안 막혔던 일이 풀릴 기운. 직감이 놀랍게 잘 맞는 날이에요. 다만 서류나 계약 문제는 반드시 재확인. 행운의 색은 회색, 숫자는 이. 말띠. 활동적인 하루예요. 외출이나 운동에 딱 좋습니다. 하지만 지출이 커질 수 있으니 카드 사용은 신중하게. 행운의 색은 주황, 숫자는 오. 양띠. 감정 기복이 올라올 수 있지만 일에 집중하면 좋은 결과가 생깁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 기운이 맑아져요. 행운의 색은 연두, 숫자는 팔. 원숭이띠. 자신만의 스타일로 밀고 나가세요. 다만 주변의 조언도 귀담아 듣는 게 좋습니다. 행운의 색은 검정, 숫자는 사. 닭띠. 꾸준히 해온 일이 빛을 보는 날입니다. 다만 주변 사람의 질투가 있을 수 있으니 겸손을 잃지 마세요. 행운의 색은 금색, 숫자는 육. 개띠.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 기회가 숨어 있어요. 친구나 동료와 시간을 보내보세요. 고집은 조금 내려놓고요. 행운의 색은 아이보리, 숫자는 영. 돼지띠. 마음이 평온해지는 하루입니다. 큰 걱정 없이 편안한 운세지만 밤늦게까지 활동하면 기운이 새요. 행운의 색은 핑크, 숫자는 구. 오늘의 운세, 내 띠는 어떤 기운이었나요? 내일 운세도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